핵인싸가 되고 싶어. 제발 핵인싸, 제발. 어유야. 어머, 저기 어 서부의 김정남 씨 아니에요? 누구?
김정남이라니.
아니 죄송합니다. 오, 어머 뒤에도 누구예요, 누구?
예. 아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귀가 안 들려가지고 계속 저 마이크 차고 이러는데 아 크리스마스예요.
네.
뭐예요?
아니 크리스마스처럼 입고 왔어요.
계속 소리를 질러. 자기가 안 들리니까.
아니 알바 특집이 아니에요. 누구 상담원이에요?
어, 我是黄提莫，一起学喵头，一起喵喵喵喵喵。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게 중국 유튜버인데 되게 이제 귀엽게 해가지고 뜨신.
아 옆에는 뭐 소지섭 씨 누구예요?
아 저는 진짜 유행하는 룩이에요. 딘과 딘과 키드밀리 씨, 딘드밀리 룩.
뭐라고요?
어, 어 딘이에요.
딘드밀리 룩. 네.
딘 씨. 아니 신동엽 씨는 누구예요 도대체?
전 그냥 홍대 패피요.
해피가 뭔지 모르죠?
아, 야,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나래요?
아이고, 아이고.
어, 왜, 왜 그래? 쥐났어? 왜 이래?
아, 핵인싸, 핵인싸.
그냥 나래 언니 아니에요? 그냥 나래 언니.
취객 취객.
아, 취객이라니, 핵인싸.
깨고 오라니까 그거 참.
회식하고 헤어질 때 모습 아니야?
다음 주에 봐요.
아니에요.
아, 이거 뭐예요?
음식을 언제까지 먹기만 합니까? 음식으로 이렇게.
아, 패션을?
어? 패션으로 완성해야죠.
와, 유기농이에요?
유기농이죠.
어, 오우야.
오, 고기 있네, 고기 있어?
고기 있어요.
허벅지? 어?
고기요, 모기.
아, 모기가 아니라 고기, 고기.
아, 고기.
귀걸이 뭐예요, 귀걸이?
베이컨이요.
어.
오.
아니, 동현 씨는 지금 아, 호피.
네. 올해가 지금 이제 호피가 유행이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호피로 딱 해가지고 핵인싸.
좀 지나지 않았어요?
지났어?
아니, 아니요. 약간 지나긴 했죠.
아니, 그 춤도 있는데 요즘에.
어, 어, 보여줘요.
아, 보여줘요.
이 인싸 춤.
발이 중요한 건데.
아니 아니 저기 저기 나가서 나가서.
아, 핵인싸 춤.
춤을 자기가 스스로 쳐 이제.
네. 그 핵인싸 춤이라도 예.
추신다고요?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이거 아니에요? 지났어 이것도? 이것도 지났지?
인싸 맞네, 인싸.
근데 붐 씨는 야인 시대예요?
그쪽은 뭐예요?
아니, 야인 시대라니요. 예, 혁오 씨. 혁오 씨 느낌.
에?
혁오, 혁오.
혐오요?
예, 혁오, 혁오.
혐오요?
예, 혁오.
혐오 씨?
혁오, 혐오라니요.
혐오 씨 아니에요? 혐오 씨.
아, 혁오 씨.
예. 오늘이 말이죠. 또 특집 하나가 더 있어요.
뭐요?
이인자 특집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인자?
에이스 키가 해외 일정으로 결석을 했습니다.
야, 뭘 박수 칠 일이야 그게.
아.
박수 칠 일이야?
잠깐만. 너 어쩔 건데 지금 집에 안 갈 거야?
아니, 확실- 이제- 아니 키가 없으면 확실히 누가 이제 일 인자인지 이제 결정.
그래, 오늘은 제가 한번 보여줄 때가 이제 된 것 같아요.
사실
아,
더 이상 겸손이 미덕이 아닌 걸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어, 움직여, 이제.
제발요.
아, 재밌다.
제발.
어, 소리 좀 지르지 마. 아우, 혼자 안 들리니까 제발요.
크리스티나야.
제발요.
오빠
지금 약간 동현 씨 표정이 큰 뜻을 지금 품은 것 같은 느낌인데.
이제- 아 초반에 제가 엄청났잖아요.
네.
그때 이제 키랑 다들 실력이 비슷했어요. 네, 초반에 엄청났는데 이제 오늘이어서야 이제 제 실력이.
오늘은 놀토 보지 마세요. 그냥 딴 거 보시고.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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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초반부터.
그냥 난 재미없게 그냥 맞출 거야.
그동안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그냥 그냥 재미없게 그냥 막무가내로 맞출게요.
아이고, 저기 선배님 정말. 아,
어, 오늘 오, 그냥 시원하게 맞춰주겠다.
딴 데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선두권이.
그러니까 오늘 찬스예요. 누구에게나 오늘이 찬스입니다.
야, 이미지 변신 한번 하자.
알겠습니다.
이미지 변신 여기서.
예, 분위기 변신 한번.